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성 지배구조에 타격을 줄 수 있는 아, 악법 중에 하나를 저들이 노리는 것 같은데요. 삼성생명법, 아, 요거에 대해서 문제점을 짚어주실 분입니다. 최환열, 원래는 회계사님이신데 어, 또 자유시장경제 에, 포럼 대표이기도 하시고요. 어서 오십시오. 네. 자, 하나하나 좀 이 삼성생명법이 무슨 문제가 있는지 에, 짚어주시죠. 어저께, 어저께 오늘 뉴스에는 나오긴 나오더라고요, 이게. 근데 크게 정치권에서 주목을 안 해서 좀 걱정인데 우리가 좀 환기시키는 역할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이제 어, 단순하게 간단하게 표현을 하면은요, 어, 이 법이 통과가 되면은 어, 현재 이재용 씨 지분이 그 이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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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리고 어, 블랙락 펀드가 오 퍼센트, 그리고 국민연금이 이제 십 퍼센트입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이 법이 통과가 되면은 음. 이 삼성생명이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주식, 어, 이제 삼성생명하고 삼성화재가 가지고 있는 어, 삼성전자 주식 칠 퍼센트를 처분을 해야 됩니다.
음. 네. 네.
아, 그러면은
아니, 강, 치, 처분 안 하면 법에 걸리는 거예요?
걸리는 거예요.
아, 강제로 처분해야 되네요.
걸리는 거, 그렇죠.
네.
예. 어, 의결권 동결은 바로 이루어지고요.
네.
그리고 오 년 이내에 처분을 해야 되는데, 일 년에 예를 들어서 과태료 일 퍼센트씩만 먹여도, 어, 이게 십구 조니까요.
네.
일 년에 천구백억 정도 <laughs> 과태료를 일 퍼센트만 먹여도,
오, 이거 엄청나겠네.
예, 예, 예.
그러자, 그렇지 않으려면 이제 처분을 해야 되고.
처분을 해야, 해야 되는, 어, 그리고 바로 의결권 행사는 할 수 없고, 그러니까, 어, 이제 결국 이재용 씨 지분이 십사 퍼센트가 되는 거고요.
음. 네.
어, 그리고 국민연금이 십 퍼센트고 블랙락 펀드가 오 퍼센트니까
그 말은 국민연금하고 블랙락 펀드하고 합치면 삼성의 지배구조를 위협할 수 있는 거네요.
이거 삼, 이제는 삼자 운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삼자 운영이 되는 거네요. 예.
예, 이 단독 운영이 어, 법리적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어려. 안 되는 거네요.
예.
의결이 예를 들어서 중요한 결정이라든지 운영 자체를 못하는 거죠.
운영 자체를 못하죠.
이게 어. 이제, 아, 큰일 났네요.
저기 이제 공영기업 혹은 국영기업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파가 있을 때는 뭐 별로 얘기를 안 하겠죠.
네. 예.
그러나 좌파 들어가면은 음. 이거 삼성전자를 국가하고 함께 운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큰일, 큰일 났네. 하나씩 그 법의 문제점, 아주 그 간단한 것부터 소개해 주시죠.
예, 이 법 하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보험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보험료를 받아가지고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 보험료 받아서 들어온 자산에 대해서 운영에 제한을 좀 두고 있어요.
네. 네. 네.
어, 그, 그 중에 하나가 아, 이제 그 관계회사 지분에 대해서 자산 총액의 삼 퍼센트 이내만 소유해라.
네. 음.
이런 규정을 두고 있어요.
예.
어, 그래서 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이 주식을 뭐, 그, 저 창업 시부터 있었으니까 몇십 년 된 거 아니에요.
음. 예. 예.
계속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당연한 거거든요.
예. 그렇죠. 예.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시가평가해서 삼 퍼센트만 가져라 이렇게 해버리니까, 예.
시가평가로, 아, 아, 지금 이제 뭐 계속 올랐으니까, 음,
그럼 십구 조를 처분해야 되는 거예요. 올랐으니까. 예. 그리고 그 상태에서 어, 이제 아이에프알에스라는 국제 기업회계 기준이 있어요.
예,
그게 이제 이번에 십칠 번이 이제 발효가 되는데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어, 이럴 경우에 여기에서도 시가평가를 얘기하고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이거에 근거해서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얼핏 보면은 이 말이 좀 그 타당해 보여요.
음,
그런데 그 아이에프알에스가 이제 국제기업회계 기준인데 여기에서도 시가평가를 한 다음에 이것을 자본과 관련된 재평가 적립금으로 하게끔 돼 있어요.
네, 예, 예.
처분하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적립금으로 가지고 있게끔 돼 있어요.
처분이 아니라 적립금으로. 근데 지금 삼성생 이 야권에서 주장, 저, 처리하려고 하는 거는 바로 처분해라는, 배당해라는 얘기죠.
바로 처분해서 다 배당해라.
바로 처분하라는 얘기죠. 안, 처분 안 하면 벌금, 추징금 내겠다는 거니까.
그렇죠. 벌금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이게 그 기업회계 기준의 그 실상도 처분이 아니에요.
네. 음.
재평가를 해서 이 적립금은 이제 그 자본 조정이라고 해서 자본금 일환으로 파악하는 거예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에, 그 회사를 설립을 할 때 이제 장기 보유 목적의 자산이 있고, 어, 유동성 자산이 있고 그래요.
네. 네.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장기 보유 목적의 자산은 대표적인 게 부동산이고 또 하나가 이러한 저 투자 주식이에요.
예. 그렇죠.
주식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런 투자 주식이 있고 그냥 뭐 일시적으로 자금 운용 주식이 있고.
예. 수익성 자, 자금운용 주식 있고, 예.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투자 주식, 이 장기 보유 증권이죠. 이거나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재평가를 했을 때 음. 재평가 적립금으로 넣어서, 왜냐면은 그 저 부동산 같은 경우에 가지고 있으면 인플레 따라서 뭐 십 년 지나면 열 배가 올라가 있는데 이걸 처분할 수 없잖아요.
네. 예. 네. 그렇죠. 예.
이 자본의 성격이 그래요.
음.
이와 같이 장기성 보유 증권은, 보유 자산은 그렇게 이제 하게끔, 어, 이 기업의 기준도 돼 있는 것이죠.
예. 예. 그런데 그, 근데 이- 한국에서는 이걸 가 지금 에, 바로 처분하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처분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게 언제부터 발효되는 겁니까? 아직 의결이 안 된 거죠. 국회 통과가.
이제 이번에 이제 통과를 시키려고 하는 거고, 어, 삼성도, 어, 저도 이제 너무 황당한 법이어서, 어, 뭐 이런 것은 뭐 그냥 이따가 좀 사라지겠거니 하고 있었는데, 어, 이번에 보니까 지금 박용진 의원이, 여기 보면은 박용진 의원이 지금 발의를 한 겁니다.
예. 음. 예. 예. 네.
어, 이용우 의원하고 둘이 했는데, 지금 뭐 그 이런 티비나 이런데 일정을 그냥 가득 잡아놓고 마구마구 얘기하고 있는데 다 이게 그 합리적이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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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다 처분해서 배당하라니.
음.
그리고 이제 그 장기 보유 목적 그런 자산은 어, 회계 기준에서도 재평가 적립금으로 놓아서 처분하지 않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죠.
네. 네. 아, 그렇군요.
그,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기준에 따라서 이걸 평가한다.
네.
아, 그러나 그 기준의 원래 그 취지는 계속 보유예요.
네. 네.
그러니까 어, 오히려 보유 기준, 그 이제 그 삼 퍼센트 보유한다.
네.
이것은 엄밀히 말하면 취득 당시의 가격으로 보유하는 것이 맞는 거예요.
네.
이게 맞는 거예요.
네.
이게 이제 사람들이 여기서 헷갈려 하는 거예요, 이제.
네.
예, 예. 예, 한번 좀 보시죠.
그, 자, 자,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여기서, 어, 여기에서, 어, 어, 이거 보면은 사항이, 이, 이게, 여기 사항이, 예, 신설되는 것인데요.
아니, 설명을 쭉, 쭉쭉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여기요. 네.
예, 어, 총 자산은 회계 처리 기준에 따라 작성된 재무제표상의 가액을 기준으로, 어, 해서, 어, 자산 운용을 해라.
네.
이건데 이게 이제 그 얘기인 거예요.
네, 아까 그 얘기.
시가평가 해가지고 해라.
네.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네, 아까 그 얘기고요. 다음, 다음 페이지 보시죠.
그 얘기고, 요것은, 어, 다, 다시 한번 요거 백육 조 이, 이건 신설을 했는데, 에, 이것은 여기에 초과된 것은 의결권을 제한하겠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의결권을.
이게 새로 그 개정된 법이, 법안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 이 두 개, 예.
이 두 개가 법, 신설 법안이요.
이 두 개가 이건 신설, 신설이에요. 둘 다 신설.
네.
예, 예. 이렇게 되죠. 여기, 여기 이제 부칙에 있는 경과조치는 이제 그 과징금을 이제 부과하겠다.
네.
이건 일 퍼센트만 돼도 여기 과징금이 천육백억이에요.
네, 엄청난 거네요.
일 퍼센트만 해도. 예, 예, 예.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여기 보면은 새 국제 회계 기준 아이에프알에스가 도입이 되는데, 예, 여기 보면은 이것 따라 하면은 아, 십구 조 어, 부분이 십구 조 정도가 아, 지금 현재 시가가 이십칠 조 정도 됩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예, 그 재무제표에는 한 팔 조 정도 계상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십구 조 정도를 어, 매각을 해야 된다.
네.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잠깐만요.
다음 페이지 보시겠어요? 예.
여기서 백육 조 사항을 개정을 할 때요.
네.
어, 이렇게 총자산의 예, 그 회계 처리 기준에 따라 음. 작성된 재무제표상의 가액을 기준으로 하여, 어, 자산의, 자산 운용의 실질적인 안정성을 도모한다. 이거 들어가는 건 상관없어요.
네.
여기에서 다만, 어, 장기 저 보유 증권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장기 보유 자산, 예, 말하자면 부동산하고 투자 주식이죠.
네. 네. 네, 네.
이런 경우에는 취득가액을 기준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말하자면은, 어, 그 재평가 적립금으로 넣어야 되는 거예요.
네.
자본으로.
네.
이것은 처분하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기업회계 기준을 적용을 할 때는 그 법, 기업회계 기준이 의미하는 말을 정확히 보고 법을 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자, 잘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법이 굳이 저 기준의 내용에 따라갈 이유도 없고, 저 기준이라는 것은요, 어, 투자자들에게 공시를 정확하게 해주기 위해서 회사의 자산 내용을 그것을 위해서 하는 것이 기업회계 기준이에요.
네. 네. 네.
그런데 그 기업회계 기준 내용 자체도 저것은 계속 보유할 수 있도록 재평가 적립금으로 쌓아놓게끔 돼 있어요.
네.
그런데 외견상으로 보일 때에는 이제 자산이 늘어나 있는 것이죠.
네.
어, 이거에 대해서는 처분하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예.
음, 네.
왜냐하면은 그 장기 보유 증권의 장기 보유 자산의 특성이 그래요.
네.
특성이.
그러면 부동산 같은 경우도 어 이제 그 십 년 지나면은 가격이 열 배가 돼 있는데 그걸 처분하고 다른 데로 가야 되는데 그건 아니잖아요.
네. 그 얘기하고 비슷한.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예, 다음 페이지. 예, 예.
네.
여기 보면은요, 이게 통과가 되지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현재 삼성전자 지분 구조가 아, 이재용 씨하고 회사가 이십일 점 이 퍼센트, 국민연금이 십 퍼센트, 블랙락 펀드가 오 퍼센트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네. 네.
음. 삼십육 점 이 퍼센트가 대주주 지분인데 주총 열 명 이 사람들만 모여요. 소액주주는 안 가요. 주총장에.
그렇죠.
<laughs> 안 가요.
그리고 가봐야 뭐 의미도 없고 그냥 듣는 수준이죠.
의미도 없고. 그렇죠. 그렇죠. 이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음. 그러면, 어, 삼성이 십사 퍼센트, 연금이 십 퍼센트, 블랙락 펀드가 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사 점 일 퍼센트 이렇게 돼요.
그래서 네.
그러면은 의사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이 마음대로.
그럼 국민연금 다시 말해서 이제 국가죠. 그다음 블랙락 펀드의 의견에 따라서 좌지우지되고 이재용은 이제 자기 자기 마음대로 예, 마음대로 못 합니다.
삼자, 삼자 운영 구도죠, 이제. 삼자 운영 체제가 되는 거예요.
예.
삼자 운영 체제. 이건 그러니까 이 법이 통과되면은 곧바로, 어, 삼성생명의 지배력은 상실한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블랙락 펀드는 어떤 우호 지분입니까?
해체가 된 거예요. 어, 블랙락 펀드의 한 그 총 펀드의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중국 자금이에요.
어떤 지분? 예. 중국 자금이다. 야, 이거 봐라.
어, 그리고 친중 자금이에요.
친중 자금이
이번에도, 어, 많은 문제가 돼가지고 전부 중국 이탈하고 있는데 블랙락 펀드만은 음.
네.
아, 지금이 오히려 중국 그 시장에 들어가야 될 때다. 이렇게 말하는 펀드가 이 블랙락 펀드예요.
자, 불, 중국과 국민연금은 이제 그 국민연금 국가가 이제 운영하는데 여기서 좌지우지 된다 이거네요. 자, 그,
이제 어떻게, 어떻게 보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자 운영 체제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처음부터 여기 국민연금이나 블랙락 펀드가 다 반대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네.
그냥 놔두죠. 음. 좌파 정부가 들어섰을 때 의사결정 문제 중에 의사결정을 할 때 그 이것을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좀 저 국민연금 의결권 문제,
그렇지. 그, 그게 문제죠. 이제 그. 이제 국민연금이 이제 에, 좌파 정부 들어섰을 때 그거를 운영을 하면 이제 큰일 난다는 거.
저 의결권이란 것이 예, 의결권 예, 예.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네. 있잖아요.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네.
이거 하나만 더 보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앞에 다시 한번 여기 보면은요, 봐, 보세요.
네. 다시 한번, 예.
국민연금이 의결권 행사를 할 때 의결권 행사 중에 경영 관련된 의결권 행사의 일 번이 경영 선임, 경영자 선임 해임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경영자 선임 해임 문제나 이런 모든 것이 다 이제는 삼자 동의로 이루어져야 돼요.
국, 국민연금, 연금의 눈치 내지는 그 의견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이거죠.
여기서 그 저 반대하는 것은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삼자 운영 체제가 돼요.
그러니까. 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요, 어, 국민연금은 우리나라 백칠십이 개사의 이 대 주주입니다.
음, 그러니까요. 예.
일 위부터 백칠십이 위까지 한 사십오 개 금융지주회사 같은 데들이 있죠. 그런 데들은 다 일 대 주주예요.
네.
이 대 주주예요. 여기에서 지금 의결권 행사를 다 하고 있어요. 이건 헌법에 위배돼요.
네.
이걸 제가 지금 다음 시간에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네. 다음 보시겠습니다.
예, 예.
다음 페이지요. 네. 이거 뭡니까?
어, 여기 보면은요, 장기 보유 자산은 취득가액 기준이라 한다.
네.
토지나 건물값이 인플레로 폭등했을 경우 자산 보유 비, 비율이 넘어섭니다.
네.
그러면 이 경우는 이제 매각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죠. 이와 같이 장기 보유 자산, 투자 주식 포함되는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도 재평가 시의 가액으로 하면 안 되고 취득 당시의 가액으로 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평가한 내용이 여기에 반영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평가한 내용이. 왜냐하면 일 퍼센트가요. 물가 상승률이 제가 일 점 일을 여기 지금 스무 개를 써놨는데 십 퍼센트 물가 상승률이 있으면 이게 부동산이나 이런 주식 같은 경우에는요.
네.
자연적으로 이십 년이 지나면 칠, 일곱 배가 되게 돼 있습니다.
네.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경우는 물가 상승률보다 상승률이 높아요.
그렇죠.
십오 퍼센트 잡았을 때 십오 년이면 여덟 배가 돼 있어요.
네.
자, 그러면은 십오 년 지난 다음에는 다 팔으라는 얘기예요.
음, 그러네.
이 장기 보유 자산을. 음. 그러기 때문에 기업회계 기준에서도 이렇게 장기 보유 자산에 대한 재평가에 대해서는 그냥 가격을 늘리고 자본에다 이것을 넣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걸 바로 배당하거나 처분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그렇게 하게끔 이 기업회계 기준에 돼 있기 때문에 네. 기업회계 기준의 본질을 정확히 법에 반영을 하려면은 음. 취득가액을 기준으로 해야지 평가액은 거기에 기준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네.
장기 보유 자산이니까.
그렇죠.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것은요, 앞으로 한번 넘어가 보세요.
네.
이것은 소급 입법을 통한 경영권 프리미엄, 이건 찬탈이 되는 거예요. 사유재산 침해가 되는 거예요.
그렇, 그렇죠. 네.
어, 이재용 씨 그 지분이 아마 백이십 조인가 아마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되는데 보통 경영권 프리미엄을 한 오십 퍼센트 봅니다.
네.
그러면은 한 육십억 정도가 경영권 프리미엄인데 음. 한 육십억 정도가 지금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네요.
소급입법을 통해서. 음. 취득 당시에는 삼 퍼센트라고 해서 그때는 법이 그거였으니까 그렇게 취득을 했는데
경영권 뺏겠다는 얘기죠.
그렇게 했는데 이제 지난 이 시점에 이것을 시가평가해서 음.
쉽게 얘기하면. 네.
나머지를 다 이렇게 자본 적립금으로 넣게끔 돼 있는데 지금 박용진 의원 강의하고 다, 다니면서 하는 얘기가 그 배당을 하는 거예요.
네.
그게 말이 되냐고요.
네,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laughs>
네. 이거는 네.
그것은 회계 기준에 그렇게 나와 있지 않아요. 예, 예.
여기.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른 금융기관과는 다른 금융기관은 다 시가평가하고 있는데 왜 보험사만 그러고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네.
그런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보험사하고 이런 금융사하고 출발점이 달라요.
네.
우리나라 보험사는 사영기업입니다. 음. 민영기업이에요. 네. 민영기업.
예.
어, 은행 같은 그러한 그 금융기관은 거의 국영기업으로부터 출발을 했어요.
출발했, 출발 당신 그랬죠.
그랬죠.
예.
그런데 보험회사는 그냥 뭐 일, 일단 이런 전당포나 이런 데처럼 사영기업이에요.
예. 민영기업.
민영기업이에요. 민영기업이기 때문에 자신이 민영기업에 투자를 한 다음에 이 돈을 가지고 중요한 돈을 가지고 일부는 부동산을 사고 또 일부는 이제 주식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포트폴리오를 짰어요. 이제 예, 삼성전자에 대한 지배구조를 그렇게 형성을 해놨어요. 네. 해놨는데 이제는 그것을 이제 그 저 하겠다는 것은 이 출발이 달라요. 다른 금융기관하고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네. 보험회사는 달라요. 구조 자체가.
네, 네,
금융기관은 예금 받아가지고 바로 그냥 대출을 해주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는 받아가지고 뭐 몇십 년 있다가 이 손해배상 문제 나오면은 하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구조가 다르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법이 기업회계 기준 위에 있어요. 기업회계 기준이 바뀌었다는 것은 공시 규정, 말하자면 투자자들이 제대로 이 기업을 이해하고 투자해라. 네. 이란 공시 규정일 뿐이에요. 음. 이거에 따라가는 것은 그 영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아이에프알에스 십칠 안 따라가요. 음. 선택적인 거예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 기업회계 기준의 본질도 처분은 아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아까 그건 충분히 설명하셨고요.
본질도. 예, 예, 예.
자, 오 번은요.
결국 이제 이것은 소급 입법을 통한 이제 경영권 박탈이다.
음.
이 이면에는 음모가 존재할 수 있다.
그렇죠. 예.
그것은 이제 저는 이제 이것도 장하성의 국가자본주의, 한국자본주의 책에 있는데요. 어, 저 부분도 언제 한번 간단히라도 제가 얘기하고 싶어요.
네. 자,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음.
한번, 예, 그 다음, 예, 그 다음.
예, 예, 요건 뭡니까?
만약에 우리가 지금 보면은요, 그 삼성하고 현대가 타겟이었었어요.
네.
어, 삼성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삼성생명법을 통해서 이제 지분 희석화를 하려고 했고, 어, 현대 같은 경우에는 그 이게 순환출자 구조로 돼 있어요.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의결권 제한하려고 했었어요.
네.
십오 퍼센트로. 지금 유예기간을 줬습니다.
아, 네, 네.
칠 년 유예기간을. 이것도 현대도 한 삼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순환출자에 의결권 제한을 들어가 버리면은요, 십오 퍼센트 이걸 묶으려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
그러면 거기도 이제 국민연금이 십 퍼센트거든요.
예.
거기도 이제 삼자 운영 체제가 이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그래서 제가 삼성 같은 경우는요, 이 사 대 기업 중에서 어, 나머지 세 개 회사의 에, 주식 시가총액이 음.
다 위험해지는군요, 이제.
삼성 하나의 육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근데 삼성 하나가 나머지 세 개 다 합친 것보다 커요. 어, 자, 그런데 일단 저는 여기에서 삼성하고, 어, 이 사 대 기업, 사 대 기업이 우리나라 지디피의 기여도가 도대체 얼마나 되느냐.
예, 그거 포즈 한번 보, 설명해 주시죠.
이, 이걸 한번 보여주려고 그래요.
네.
이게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음, 어휴, 엄청나네.
우리나라 지디피가 총 천구백십구 조예요.
엄청나네. 삼십칠 퍼센트는. 네.
천구백십구 조인데 여기에서 지디피가 기여도가 한 삼십칠 퍼센트예요. 여기에는 물론 낙수 효과가 포함이 돼 있어요.
네.
낙수 효과가. 이게 지디피의 삼십칠 퍼센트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일자리의 삼십칠 퍼센트를 우리나라 총 일자리에, 이 지디피라는 것은 일자리라는 뜻이에요.
네.
쉽게 표현하면. 일자리의 삼십칠 퍼센트를 사 대 기업이 산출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이게 국영화가 되면은 이제는 나라 자체가 꺾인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이걸 지금 제가 계산한 표예요.
네.
뭐 러프하게만 얘기하면 이게 주요 지디피예요.
네.
뭐 그 농업, 광업, 전기, 가스, 제조, 건설, 정보통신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주요 지디피라고 그러는데요.
네.
무에서 유를 창출한다는 거예요.
네.
이 파생 지디피는 여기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나오는 거.
예.
예를 들면 연관 지디피가 있어요.
음.
그것은 이제 그 도소매, 서비스.
음.
왜냐하면 이것 관련된 도소매업이니까.
네.
그것이 여기 들어갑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낙수 지디피가 있어요. 음. 여기에 있는 구성원들이 소비를 하잖아요.
네.
그 소비로 인해서 일어나는 지디피가 있어요.
아.
그게 낙수 지디피예요. 음. 연관 지디피, 낙수 지디피 합친 게 파생 지디피예요.
네.
이것은 여기에 안분을 해야 돼요. 네. 안분을. 사 대 기업의 매출이 십칠 퍼센트 돼요. 음. 삼백십칠 조예요. 이건 매출이에요. 사 대 기업 매출. 네. 우리나라 총 지디피가 천구백십구 조. 음. 여기는 매출을 어, 부가가치로 넣어도 돼요. 음. 하청사 부가가치가 여기는 다 포함된 개념이에요.
예.
예, 삼성전자 하나만 매출은 이건데, 예. 저, 저 사 대 기업 매출은 이건데 여기에 생산하는 부가가치는 그 하청사들 있죠.
그렇죠.
이게 다 포함된 부가가치. 그러니까 사 대 기업의 매출 자체를 부가가치로 봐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대 기업이 산출해내는 부가가치가 천구백십구 조 중에서 어, 삼백십칠 조, 십칠 퍼센트.
그러네.
음. 파생 지디피를 여기다가 안분을 하니까 이게 한 이십 퍼센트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랬을 때 삼십칠 퍼센트의 이 부가가치 기여를 하는 거예요. 음. 삼성에서 그때 중국인가요? 베트남인가요? 어디에서 한번 빠져나왔잖아요.
네.
베, 중국에서 빠져나왔죠. 음. 도시 자체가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이게 그거예요. 이게. 이 원리가.
아, 그렇군요.
자, 삼십칠 퍼센트를 하고 있는데 한번 다음 페이지 한번 봐보세요.
다음 페이지요.
여기에서 이 삼백십칠 조가 아까 그 사 대 기업의 국내 매출입니다.
네.
해외에서는 매출은 다 뺐어요.
네.
여기에서 어떻게 배분되는가 이걸 봤어요. 음. 이 중에서 이백구십칠 조가 음. 하청사하고 근로자에게 갑니다.
아, 예.
이게 구십사 퍼센트가 가요. 이재용 씨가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이게.
엄청나네요. 그러니까, 예.
그 다음에 십구, 저 십구 조 정도가 이 자본가에게 가요. 음. 그런데 여기에서도 소액주주에게 십오 조 가고 음. 사 대 기업 그 대주주들에게 사 조 가는 거예요.
네.
이 중에서 한 일 퍼센트, 일이 한 오 퍼센트. 음. 나머지는 다 하청사하고 근로자한테 가요.
네.
만약에 삼십, 삼십칠 퍼센트의 지디피 중에서는 음. 아마 한 영 점 영오 퍼센트 이렇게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걸 다 가져가는 것이 아니에요.
음. 근데 다 마치 다 가져가는 것처럼 해서 이제 삼성 지배구조를 흔들어 놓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삼백십칠 조가 음. 다 국민들의 일자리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예.
일자리. 음. 이것 자체가 흔들리면은 음. 이런 것들이 흔들린다는 것이요. 여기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자, 다음 페이지 보시겠습니다.
네, 예.
아, 이제 그, 저, 이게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
마지막, 어, 어, 저 이 부분은 저 다음에 이 논의를 좀 해야 되는데, 어, 이것은 저 다음으로 넘겨야 되겠어요.
네. 네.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린 것은 뭐냐면은, 어, 그, 이렇게, 예, 국가가, 아, 기업을 공동 운영이 되다가 다음에는 이제는 단독 운영이 돼요.
음.
들어가서 이제 그 경영권 한번 잡으면은요, 그 유상증자를 쳐버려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음. 이재용 씨는 돈이 없어서 못 따라와요.
음.
그러면 이제, 에, 그 국가만 대주주로 우뚝 남아요. 그 모든 내용이 여기에 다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네.
그래서 저는 이 한국 자본주의가, 아, 사회주의 혁명의 지침서로까지 이것은 고발을 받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어, 이 부분은 그러니까 저도 이제 확정을 못 하죠.
음.
왜냐하면은 근데 이, 이 안에 이게 다 있으니까.
네. 정리하시죠. 예.
예, 그런 상황에서 이분이 이제 정책실장을 했고, 어, 중국 대사를 좀 했다는 것이죠.
그렇죠. 장하성.
아, 이분이 국민연금 stewardship code 만들었습니다.
네, 네.
예, 예, 예.
자, 이렇게 굉장히 이 위험한 건데 이거를 지금, 어, 막을 수 있나요?
여기까지 일단, 음.
문제는.
이것은요, 저, 어, 만약에 박용진 의원이 이대로 해서 가게 되면은요, 아마 이것은 자유주의 혁명이 일어날 겁니다.
네.
<laughs> 자유주의 혁명. 이건 불가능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통과는 될 걸로 보세요? 통과 안 될 거.
통과가 될 때 아까 말한 그 단서를 넣어야 돼요.
음.
다만, 어, 장기 보유 증권에 대해서는 그 평가액은, 그 평가액은 여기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음. 예. 네. 국민의힘이 총력전으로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평가액은 그, 저, 반영을 하면 안 된다.
이걸 막을 수 있을까? 네.
그러니까 취득가액만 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네.
평가액은 인플레가 일어난 거예요, 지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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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이것은 너무 황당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통과된다는 것은 이것은 뭐 이제 그, 저 폭동이 일어나야죠.
아, 이거. 예. 아, 이거 통과, 통과되면, 예, 예.
<laughs> 자유주의 폭동.
통과 안 되길 바라는데, 어, 국민의힘이 총력전으로 막아주시고 단서를 붙여주시고, 예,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단서를 넣으면 됩니다. 예, 예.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